지난 십 년간 암흑기를 걷던 K브랜드를 가장 핫한 브랜드로 부활시킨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캐롤림과 움베르토 레온의 뉴 컬랙션. 인도의 전통 의상인 사리를 변형시킨 드레스와 톱, 사원에서 영감을 받은 금빛 자카드, 옷깃의 여밈 디테일 등 오리엔탈 무드를 트렌디하게 승화시켰다는 찬사를 받았다. 또한 지난 시즌 스트리트를 전염시킨 로고 프린트에 이어 악마를 물리친다는 신비의 눈을 선보였는데 다음 시즌에도 패피들의 선택은 분명해 보인다. 모두를 흥분케 했던 쇼가 끝나고 이번엔 남작가가 흥분 상태. 그 이유는 모델 한느가비가 나타났기 때문. 그녀가 등장하자 도로는 마비 상태. 늘 장난기 넘치는 모델 한느가비 오딜르. 남작가 여전히 한느가비 바라기군요.
아, 한느가비죠, 무조건. 안나 그 상황도 재밌긴 했는데 그 스타일링으로만 보면은 한느가비가 진짜 또 멋있었어요. 항공잠바라고들 하잖아요. 저런 스타일 많이 입는데 거기다가 또 좀 메탈 재질로 돼 있었잖아요. 구두라든지 뭐 자켓이라든지. 그래서 저런 재질도 되게 트렌디하고 음, 되게 멋있었어요.
Ciao!